오늘은 경상북도 청도 여행 코스를 소개할게요. 음. 여기 청도 곰파크 루지입니다. 휴게 공간과 루지 트랙 곳곳에는 대형 피규어들로 꾸며놓았네요. 기소야, 더치보와 샌드리아가 있는 식당가 위에 리프트 탑승장이 있어요. 헬멧은 5개의 사이즈로 구비해 놓았어요. 헬멧 착용 후 리프트 타고 루지 탑승장으로 올라갑니다. 곧 겨울임에도 이상 기후 때문에 가을 단풍이 예년처럼 화사하게 물들진 못했지만 단풍이 여기저기 울긋불긋하게 물들어 있고 코스모스도 피어서 예쁜 경관이었습니다. 청도 군파크 로지는 국내 최장 1.88km의 트랙 길이를 자랑합니다. 트랙 최대 경사도 12%, 체감 속도 60km/h입니다. 제아물이 경사도가 높다고 해도 장애물이 많으면 스피디함을 느끼기 어려운데, 여긴 극커브에만 그 장애물이 있어서 속도감과 스릴을 만끽하기에 최적화되어 있네요. 10세 이상. 키 120cm 이상은 루지 단독 탑승이 가능해요. 여긴 군파크 카페 하우리오입니다 통유리창으로 되어 있어 주변 경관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어요. 리프트를 타고 올라와서 정상에서 내려다보는 뷰가 아름다운 카페죠. 청도는 씨 없는 감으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감 음료도 다양했어요. 홍시와 커피가 들어간 홍시 비앙크. 과일 에이드 2종. 바닐라 홍시 스무디. 제가 마신 청도홍시 우유는 몽글몽글한 우유 거품에 스윗한 홍시가 깔끔하게 어우러졌어요. 단감 조각 하나로 포인트 장식까지 시원하고 맛있었어요. 그리고 감이 달달하더라고요. 루지는 다양한 직선 코스를 활강하면서 짜릿한 경험을 할수 있습니다. 카레 있어 본능을 깨우는 순간 아주 신이 납니다. 10세 미만 영유아는 부모동반 탑승이 가능합니다. 올해 11월 15일까지 1인, 가족 3인, 가족 4인 시즌권 구매시 루지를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는데요. 사용 기간은 22년 1월 20일까지라네요. 청도 석빙고는 조선 숙종 때 만든 냉동창고예요. 자연석을 쌓아서 만든 저장고인데요. 가장 날씨가 추울 때 채빙을 해서 지금 보고 계신 청도 석빙고에 넣으면 그 다음 가을까지 얼음이 녹지 않고 유지되었다고 하네요. 선조들의 지혜가 놀라울 따름입니다. 허락을 받고 들어가 보았는데요. 밖과 달리 시원하더라고요. 보물제 323호인 청도 석빙고는 길이 14.75m, 너비 5m, 홍해 높이 4.4m이고 재료는 화강석입니다. 현존하는 석빙고 중 가장 오래되었죠. 청도읍성 너머의 석양까지 한데 어우러져 근사한 장면까지 볼수 있었습니다. 이번엔 청도읍성을 둘러보았습니다. 외벽은 돌을 쌓아놓았지만, 안쪽은 전쟁 시 아군이 오르기 쉽게 비탈길을 만들어 놓았죠. 경상북도 기념물 제103호입니다. 고려 때부터 축성된 것으로 추정하는데요. 임진왜란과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훼손된 곳을 2008년부터 복원하고 있습니다. 4월에는 복사꽃이, 5월부터는 자약꽃과 수련이 만개해 아름다운 모습을 감상할 수 있으며 인생샷도 남길 수 있습니다. 여긴 사진 찍기 좋은 청도읍성 카페 꽃자리입니다. 정원을 예쁘게 가꿔 놓아서 여성분들이 특히 더 좋아할 만한데요. 외관 분위기는 금방에서 이곳이 가장 멋있었어요. 여긴 청도읍성 맛집 청도읍성 수제 맥주입니다. 매장이 깔끔하고 아늑합니다. 여기서 식사하고 결제한 영수증을 챙겨서 바로 옆 카페 시실리에 가면 천 원을 할인해 줍니다. 돈가스가 느끼하지 않고 바삭해 맛있네요. 수제 맥주 중에는 복숭아, 청도반시도 있어요. 에일 맥주 특유의 쌉싸름함이 느껴집니다. 독일에선 슈바이스 학세와 맥주를 즐기듯이 이곳 사장님은 맥주 안주로 족발을 선보이셨답니다. 족발도 직접 만드시더라고요. 사실 큰 기대 안 했는데 맛있었어요. 윤기도 자르르르. 쫄깃하면서도 부드럽고 탱글탱글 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족발은 느끼해서 많이 못 먹는데, 이건 깔끔하면서 감칠맛이 좋아서 많이 먹게 되네요. 특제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더 좋았습니다. 연탄고기와 냉면 세트도 기대 이상이었어요. 빨간 양념이 들어간 냉면이라서 매콤, 새콤, 달콤하거든요. 고기의 느끼함도 잡아주고 냉면 육수가 아주 시원해서 마무리감까지 개운하고 만족스러웠죠. 육수를 계속 덜어 마실 정도로 매력이 넘칩니다. 청도읍성 가시면 꼭 들러보세요. 청도읍성 카페 시실리는 겉보기와 달리 내부가 아주 고풍스러웠습니다 원래 대중 목욕탕이었던 곳인데 개조를 해서 현재 카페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분위기가 독특하죠? 요즘엔 전국적으로 세련되고 모던한 카페는 흔하잖아요. 그런 거 말고 좀 특이하고 남다른 걸 원하신다면 카페 시실리에 방문해보세요. 여기 단체석도 있습니다. 낮은 칠기 자게 테이블이라니 과거로 한번 떠나보시죠. 청도읍성 주변에는 카페 거리가 조성돼 있어요. 저와 지인들이 가보지 못한 카페도 무척 많습니다. 평일 저녁엔 평소보다 일찍 문 닫는 곳이 있을 수 있으니 미리 전화를 해보고 가시면 헛걸음을 안 해도 되죠. 본 영상에 소개한 카페들은 늦게까지 하더라고요. 한도읍성 카페 화양연화는 마카롱을 알아주더라고요. 한국 전통의 한옥 기와집 분위기를 띄고 있는 곳인데요. 수제 디저트와 음료를 선보이고 있답니다. 한국 전통미는 여백의 미죠. 너른 마당의 야간 조명으로 심플하게 포인트를 살렸네요. 카페 내부도 널찍하고 아늑하죠? 너무 늦지 않게 방문해야 디저트를 드실 수 있습니다. 매장에서 음료만 마시고 마카롱은 포장했어요. 제가 마신 말차 라떼는 떨지 않고 달달하더라고요. 단거 마시니까 에너지가 충전된 느낌입니다. 마카롱은 냉장실에 넣었다가 꺼내 먹으니 촉촉하고 부드러웠습니다. 폐선된 옛 철길을 테마로 하여 아름다운 청도 하천변을 따라 공원을 조성했는데요. 디젤 엔진을 이용한 미니 기차를 타고 자전거 공원과 캠핑장 주변을 돌아봐도 좋습니다. 저는 레일 바이크를 타보기로 했죠. 시원한 자연 바람도 쐬고, 예쁘게 꾸민 조형물들을 보면서 기분 전환하기에 좋습니다. 청도박물관은 선사시대 유물부터 과거 전통문화까지 홍도의 옛 문화와 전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도의 선비 문화가 형성된 배경에 대해서도 알수 있었어요. 역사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들러보세요. 여긴 화사함으로 중무장한 한국 코미디타운입니다. 100년의 한국 코미디 역사를 집약해 놓은 곳이죠. 직접 원맨쇼 몸개그를 하면서, 재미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한국 유일의 코미디 체험관입니다. 포존에 비치된 가발 착용 후원맥쇼를 즐겨보세요. 부모님 세대에 인기였다는 DJ 다방도 있거든요. 친구들과 함께 방문해 연기를 해보면 재밌을 거예요. 여러 분도 1일 DJ가 되어 보시겠어요? <목소리> 여기서 몸개그도 해보시고요. 1000원짜리 랜덤박스에는 과연 뭐가 들었을까요? 이거 보면서 예추억 떠올릴 분이 많을 것 같군요. 지인들이 체험 활동을 좋아해 청도 놀자동원 체험학습장에 들렀습니다. 청도감을 왜 반시라고 부를까요? 자세히 보면 내 면이 네모처럼 각이 지고 쟁반처럼 약간 납작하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감나무는 열매를 맺는 암나무와 씨를 맺는 순나무가 있어요. 그런데 청도에는 바람이 씨를 날릴 순나무가 없거든요. 모두 암나무라서 청도에선 씨 없는 감이 달린답니다. 더 신기한 건씨 없는 청도반시 종자를 타지역에 보내서 키우면 씨 있는 감이 열린다는 거예요 씨 없는 감을 맛보시려면 청도 단단해서 그런지 손 닿는 높이에 열린 감을 따는 건 쉬웠어요 잘 익은 홍시는 체를 사용해 똑 당기면 좀 쉽게 딸수 있습니다 씨가 없으니까 먹기가 참 편하고요 당도가 매우 높아요 전국 어느 농가나 후습제를 넣는데요 이게 감의 떫은 맛을 제거해준다네요 세계 유일의 감 와인 생산지인 청도 청도 와인 터널에도 들렀습니다 터널 입구에 낙엽이 흩날리는 풍경이 아름다웠죠 청도 여행객들이 입구에서 사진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감 나뭇가지와 열매를 잘 표현해 놓았죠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청도 와인 터널 내부 온도는 15에서 16도. 내부 습도는 60에서 70%. 총 길이 1km 중 500m만 여행객에게 개방했답니다. 일제 강점기에 만들어진 100년 된 터널을 감 와인 숙성고이자 관광 명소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청도 감 와인은 개발 기간만 12년이 걸렸다네요. 청도 반시는 씨가 없기 때문에 와인을 빚기에 딱 좋았답니다. 청도 감 와인은 총 4가지 종류가 있고요. 피부에 좋은 감 와인 마스크팩도 있습니다. 청도 감 와인은 황금빛 화이트 와인 계열입니다. 와인바에서는 시음도 해볼 수 있어요. 우린 반기문 전 사무총장도 극찬한 2013년산 알코올 도수 12%의 와인 스페셜을 시음했어요. 미디엄 드라이인데 가격은 25,000원으로 저렴하고 육류나 짠 음식과 잘 어울립니다. 바로 이 와인이거든요. 와인을 따르는 멋진 시연도 볼수 있었습니다. 떨지 않고 끝이 깔끔하게 떨어지네요. 해외 수출도 하고 있어요. 지금부터는 재미난 볼거리를 찾아 고고! 여기서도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 It's that jam that you bumping in the car on the radio. Friends so disgusted, wonder how the hell they play it. Then secretly, you know, they're gonna save it to their playlist. Dance to it alone and claim they hate it. Later, that. be the one to say I like when they were nameless. Uh. Like I was listening before they were famous. Ain't sure. hey, it funny all the years you gotta put into the struggle? And it's just so you can try to entertain us. Waiting for them summertime sick radio hits when we bounce with our friends like this. Hit the beach with the sun on our back and the tunes all in. Grateful to this how we live. Time of money just to hear it at a festival. 약간의 아기자기함도 있어서, 꼬꼬마 친구들 데리고 가족여행하셔도될것 같아요. 단지 과음은 구물이에요. 여긴 SBS 드라마 때로와 촬영지네요. 몇년 만에 재방문인데, 그새 동그란이 꽉찰 정도로 소원지가 많은 걸 보니, 다녀간 청도 여행객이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정말로 소원이 이루어질지는 장담 못하지만, 혹시 알까요? 간절한 소원을 누군가는 들어주실지도요. 여러분 모두의 소원을 응원합니다. 경북 청도의 수많은 관광지 중몇 곳을 추려서 청도 여행 코스로 소개했는데요. 각자 취향에 맞게 가감해서 일정을 세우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즐거운 청도 여행 하세요.